무한한 지식의 대양을 항해해 왔습니다. 우리가 출항한 곳은 이십팔만 장서를 갖춘 국립도서관. 시대의 파도를 넘어 오늘 우리가 도착한 곳은 천삼백만 장서를 보유한 지식정보 자원의 보고. 대한민국 지식의 영토를 넓혀온 국가대표 도서관 칠십육 년의 시간. 이제 천삼백만 장서를 품고 더 큰 미래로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한 권의 책이 국가의 지식정보 자원으로 변모하는 과정. 사서의 손끝에서 이루어지는 이 모든 과정을 지나고 나서야 책은 비로소 국립중앙도서관의 장서가 됩니다. 국가대표 도서관은 그 나라의 지식 수준을 보여주는 문화적 상징성을 지니고 있기에 국내 최대의 고문헌 소장처이자 국가문헌 최후의 보루, 나아가 국가지식정보자원의 보고라는 위상도 방대한 장서의 힘에서 비롯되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된 천삼백만 장서의 시대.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지식정보망을 통해 더 큰 세상과 연결되어 갑니다. 아직 발견되지 않은 역사, 끊임없이 변화하는 오늘, 다가올 미래를 보는 혜안까지. 대한민국의 창작 역량을 오롯이 수집하고 보존해가며 국민 모두가 함께 누리는 지식정보 자원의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역사와 미래 사이 문명의 대전환기. 천삼백만 장서와 함께 무한한 지식의 대양을 누비는 국립중앙도서관의 항해는 계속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지식정보자원 강국으로 만드는 위대한 장서의 힘. 국립중앙도서관.